6. 2, 1, 2, 3, 4, 5, 6. 앞으로 두 칸. 자, 8칸 더 올라갑니다. 7 넘어야 돼. 7. 자, 주사위.
I didn't realize that my life would change forever.
주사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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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사위.
Saw you standing there.
다 올라가 보자.
I didn't know I'd care. There was something special in the air.
어, 조심해. 앞에 가지 말고.
Dreams are my reality.
같이 가.
The only kind of real fantasy.
아빠 먹을
어, 자전거 온다.
Illusions all come my I try to live
엄마 왜 자꾸 조사를 해? 딴 쪽으로 하는데.
Seems as
어?
엄마는 다칠까봐.
개가 왜 이래 많지? 고양이도 많고 개도 많네.
여기 강아지가 많아.
My reality, a different
아, 귀여워. 그럼 맨날 봐. 아, 난 고양이, 새끼 고양이 안 좋아. 그때 여기서 조금 고양이를 봤긴 한데.
Dream of loving
아니, 근데 고양이 산책하는 사람이 별로 없네.
and loving seems alright. Although it's only
곽지성 어린이 놀이터 도착.
이제 짚라인 하네.
짚라인도 하네.
어.
우빈아, 놀기 시작.
저쪽에.
여기 안 보여?
우숑. <laughs>
If you do exist, honey, don't exist.
예빈아, 예빈아!
Show me
안 무서워? 예빈아, 타봐.
Tell me that it's true.
일로 와봐.
Show me what to do.
일로 와봐. 어, 예빈이 먼저 타봐.
I feel something special about you.
어때? <laughs> 관광이지? 그네 타. 일로 와.
나 그네 탈래.
Dreams are my reality, the only kind of
예빈 무섭다.
엄청 세게.
으악!
Maybe my foolishness has passed, and maybe now at
이모부게 해봐.
우!
I see how real things can
사진 찍기가 귀찮다고?
아, 또 아, 강아지다.
Dreams
강아지다.
A wondrous world where
<laughs> 발이 춥대. 아이고, 이렇게 추워서 덜덜 떤다.
I dream of
이렇게 잠깐만 서봐. 이모부는 그런 건 안 하잖아. 이모부가 움직이면서 찍잖아. 이건 괜찮지?
Perhaps that's my reality.
난 싫어.
저기, 저기.
언니 노래 몰라? 이모 근데 이거 그 내
어, 어. 또,
문 열었다.
열었어?
들어가면 고양이 인형인데?
자, 천천히 기다려.
고양이 보여?
아, 보여. 야, 안 보여. 야, 와.
싫어한대 다.
아니.
그래서 큰 소리 뛰면 안 되고,
꼬리랑 배 만지면 안 되고 소리 지르면 안 돼.
들지 말고.
응.
계속 고양이 따라다니면 고양이들이 다 숨어버린대.
응.
그러니까 계속 따라다니면 안 돼요.
안 잡아도 되겠지?
살살 예쁘게.
응. 동물들은 목을 만져주는 걸 좋아한다. 엄마 얘 고양이 보호에 나온 개랑 닮았지 않아? 얘 그 엄마 얘 고양이 보호는 그.
어, 어.
얘들 전부 다 되게 사람 안 무서워하네.
음.
엄마야, 엄마야. 얘 봐.
어, 애교 떤다. 얘는 호기심이 진짜 많은 것 같아.
엄마, 엄마야, 내 바지, 내 바지, 내 바지, 내 바지. 엄마야, 엄마야, 엄마야. 아, 끈 잡으려고 하나?
어, 이거 갖고.
나도 얘만.
<laughs> 귀여워. 얘는 여기서 뭐하냐?
관심이
운동하냐? 다이어트 하냐?
아빠도 저렇게 하자.
냐옹.
근데
<laughs>
아니, 엄마 핸드폰 세이브
어?
이게 고양이. 아이고, 어, 점프.
우와, 점프한다. 우와.
아, 쟤랑 바꿨네.
아, 여기도 고양이 노는 데구나.
어, 고양이 놀이터네.
아.
어.
여기 와서 근데 얘랑? 엄마 얘는 그 고양이 공원에 나온 그 뚱뚱한 그 그녀.
어, 맞아, 맞아. 어, 맞아. 엄마도 기억나.
아 그냥 이걸로 닮았어.
얘는 고양이 아니라.
<laughs> 냐옹. <laughs>
얘 방금 나 이거 코에 했더니
예빈이만 졸졸 따라다니네.
어.
박예빈 일로 와봐. 진짜 신기한 거 있어.
뭐 우빈아?
봐봐. 이거
뭘 보란 말이야.
아까 이거 점프했는데.
점프했어?
응. 얘?
수빈아, 이거 좋아? 수원 올 때마다 올까?
이거 근데 너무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
응.
얘가 이거 가지고 노는 거 좋아하나 보다, 맞지?
여기. 아, 무서워.
오, 안 돼. 야, 너 안 된다. 내려와라.
아, 알아서 잘 피하는 것 같아. 자기. 놔둬봐.
오, 쏟으면 어떡해.
예빈 알아서.
내려와라. 내려와라. 나한테 왜 왔어? 내가 좋아? 내가 좋아? 멋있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 여기, 여기로 와. 사람 있는 쪽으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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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이템으로 유인하자.
<laughs>
여기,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
저쪽 유인해라, 빨리 저쪽으로. 유인해라.
유인, 이거 유인하자.
안고 가, 수빈아.
근데 어떻게
앉으면 안 돼,
아, 안으면 안 돼.
안 오면 안 돼.
어, 잘했다.
탈출.
탈출.
드디어 갔다.
어, 이거 무서워. 이거 무서워.
너 왜 올라갔어? 뭐 얘도 올라갔다. 예빈이 아유 깨끗해. 아이고 예뻐.
어. 이제 땡기니까 아프네.
<laughs>
예빈아, 이모 줄게.
소리 없는 우리
지금 예빈이 기다리고 있었어. 같이 만화 보려고.
그래, 이거 포니 토토로 보려고?
이웃집 토토로.
아, 포니 안 보고?
막을 수 없는
우와, 맛있는 거 엄청 많네.
왜 자꾸 동영상이야?
예빈아, 거기 멸치 남들 먹는데 거기 왜 올려놔, 그렇게.
내 마음에 아, 뜨거.
미역국 엄청 맛있지?
나 저거 그릴 수 있어? 엄마 저거 누가 그린 거야?
이모가 싫어. 이모가.
이거 그랬다가?
어.
이거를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부활해도 에너지는 없어.
이거 최대한. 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수빈아, 수비도 이거 재밌어?
너의 소프트한 네
예빈이 뭐 하고 있어? 색칠하고 있어?
아, 다 해가.
다이가?
불안할 때마다 손깍지를 꽉 낄게요.
보자.
오늘은 아니지만
우와, 진짜 예쁘게 잘했네.
저기선 카메라 보는데 가슴만 뜨거워.
원래 부활해서 해야지.
I need ice cream, ice.
<laughs> 아, 우리가 봤는데 고양이.
오. 어, 둘 다 잘한다.
우리 끼따까. 따가리디디 따가리디디 따가리디디.
재밌지?
둘 다 진짜 잘해.
어.
우리 끼따까. 따가리디디 따가리디디.
이거 왜 어려운 거 했어? 어렵지 않아? 어렵다. 그치? 어렵지 않아? 내가 좀 해줄래?
오, 둘 다 잘한다.
어?
<laughs>
어려워.
이제 그만 먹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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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laughs> 아우, 너무 춤 잘 춘다. 둘이 아이돌 해야겠다.
누구세요? 남의 집에 들어오지 마세요. 아빠잖아, 아빠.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이제 손잡고 빙글빙글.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순서가 바뀌었어.
<laughs>
다시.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어? 어이?
가위바위보만 해도 이렇게 재밌어?
미안.
<laughs>
괜찮아?
우리 지금 어디 갑니까?
어른 광교 호수공원.
우빈아. 광교호수공원 산책하러 나갑니다. 날씨도 좋고. 어? 나중에 오늘 저녁에 이모부가 이거 유튜브 올릴 거야.
어?
박수빈, 박예빈, 김우빈 삼총사의 주말 나들이.
정말로 보여주네?
점. 광교호수 산책 나들이 시작해봅시다. 이제 촬영했고 이제 가보자. 이쪽으로.
저도 강아지 키우는
이쪽으로 출발. 예빈이도 손 좀 잡아줘. 어? 강아지 찾습니다. 강아지 잊어버렸어. 또리, 우리가 한번 찾아보자. 가죽줄 한번 산책하면서 한번 찾아보자. 아니, 예빈이는 뒤도 안 돌아보고 혼자 저렇게 빨리 가냐. 박예빈 같이 가. 예빈아, 천천히 좀 가자. 박예빈, 천천히 좀 가자. 너 왜 이렇게 빨라?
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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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해 여름바람 널 떠올려 그날에.
<laughs> 물 마시고 가자.
우빈아, 물 줄래? 우빈 마셔, 물 마셔.
<laughs> 의자다. 앉아서 좀 쉬었다 갑시다. 오, 저 백조가 보이네.
이 계절에 머무르고 싶어 언제까지.
과자는 없고 물만 있는데. US25. 과자 골라보자.
이게 어디지? 가벼운
뭐? 프링글스?
작은 거 먹을게. 큰 거 말고. 우빈아, 너 혼자 먹을 거야, 너. 작은 거만 사. 이거 큰 거는 다 같이 놀 먹.
맛있어? 수빈이는 허니버터칩, 우빈이랑 예빈이는 프링글스. 맛있습니까? 최고.
애기들 장한 천장에 있네.
헬리콥터 가지고 물 가져가네.
지금 저기 불같이 다 피가 나던데.
뭐지? 저 물 왜 퍼가지? 헬리콥터가?
여기는 중간에 불이 지나면 안 된다고.
우와, 신기하다. 물 뿌린다.
많이 보게 되지.
4, 8, 6. 차량 번호와 주차 여부를 확인하시고 계산하여 주십시오.
나.
할인권은 주차권 투입구에 넣어주십시오.
계산하세요.
결제하실 카드를 투입하여 주십시오.
나는 소중한 아이, 소중한 얼굴에 미소.
아, 제대로 네잎클로버 아니야?
얼굴?
예쁘고 하나 있을 거야 있더라. 나의 나로 <laughs> 난 꼬집다.
얼굴 치지 마.
끝.
끝.
나 또 있어. 내가 지은 거.
나?
시작. 나와. 나도 해줘. 오케이. 이번엔 역은 자전거 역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나가보니 아니 너 앉아 있으라니까. 그 좀비는 사람들을 모두 지배하고 사람들은 점점 좀비 시대가 되었다.
좀비 시대가 되었다.
이제부터 미션을 찾아야 된다. 일단 힌트 주면 안 돼? 힌트는 일단 내 방. 오케이, 시작. 덮어. 내 방. 시작. 내 방에 두 개 있어.
자, 야야야야.
아니야! 세나나! 와! 어잉? 맞지?
출동한다.
아, 그럼 내가 아는 거잖아.
오브이도 찾아 빨리 같이 찾자.
아니, 네가 찾은
으아, 빨리 소리를 내봐. 으아, 으아, 으아. 어이, 소리한다.
그 어떤 비트 줘도 난 일처럼 상관이 없지.
으아,
트랙에 뛰다 넘어질 바에 난 차라리 걷지.
으아,
난 말이 없이 행동으로 보여주는 스타일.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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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단점도 내일이면 시침뚝 쌓고 저지다. 내 랩이 영어라면 난 본토 native 발음을 가진 원어민. 반면 니들은 단지 어설픈 흉내낸 just wanna be wanna be.
으아,
뭐든 난 모든 걸 내 걸로 만들어.
으아,
하나를 하면 백을 알지 할 줄 아는 것만 늘어.
으아.
잘 드러나 위험한 특수강력 원티 절도 범 내게 뺏기기 싫음 잘 감춰 24시로 누려.
에이, 소리가 나는데. 으아, 뭐야? 으아,
나의 목표 높은 위치 pretty honey 몰라 완벽한 증거인멸 강력 사틴 번호 눌러.
으아, 으아, 어디 갔어?
소용없어 I'm fast I'm smooth the best.
아, 아,
용서 없어 I'm bad I'm good. Don't test 수 없는 다른 놈의 능력.
아, 아, 아.
질투나면 너도 연습해. 날 이길 수 있을 때까지 눈 감고 계속 쫓아.
야.
빨리 달려 달려 날 보면 holla holla back when you see me.
<laughs> 간지럽히기 미션 성공.
자, 이거 아, 내가 너무 들고 와.
40초? 10초? 10초 세알리고 좀비 출동한다.
어, 빨리.
브리키타카티? 띠디타카티디. 띠디. 뚜뚜뚜. 뚜뚜뚜. <laughs>
지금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요즘은 내가 춤을 엄청 잘 추는 박수빈 사람과 김우빈 사람이 지금 춤을
아빠, 둘 다 별 5개.
우와.
추고 있던 광고입니다.
박수! 이분의 박수!
잘 보실게요.
네가 1등하다.
엄청
근데 아주 조금 차이 난다.
잘했군요.
네.
자, 이제 박수 치고 박수를 쳐드릴게요. 이제는 뉴스가 끝입니다.
네.
안녕.
안녕.
지금 하지 마다 드리세요.
가다.
받아요.
땡.
나는 앞으로만 가다.
<laughs>
이거는 머시미노의 노래지. 나는 앞으로만 가다. 가다.
땡. 힌트 줄까? 힌트 엉덩이.
기역 디귿이랬지.
기역 디귿.
기역 디귿 가다?
가다인데
구두?
땡.
엉덩이 탐정 아니야?
엉덩이 탐정 비슷해. 정답은 궁디.
아니 왜 정답 얘기하는데?
꼬마야 꽃신 신고 강가에 나 나가보렴. 오늘 밤엔 민들레.